자, 안녕하세요. 나 왜 말 안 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뭐 할 거예요?
놀라운 확신이 들었잖아요.
네.
<laughs> 자, 오늘은 램램님 그 포켓몬집 소개할 겁니다.
그래서 어쩌라고요?
너 해고한다. 조용히 해. 조용히 해라. 조용히 해. 자, 따라오세요.
네.
지금 렉이 엄청나게 심해요.
짱 심해요. 저는.
이건 뭐예요?
뭐가요?
이거.
뭐예요?
잠깐만요. 저 렉 진짜 심해요. 이라서 그런지요. 꼬고기 수영장! 너 뭐냐? 일단 개굴닌자 수영, 아니 거품 수영장 가요. 빨리. 빨리! 빨리! 빨리 와. 야. TV. 너희 어디냐? 아씨, 물 치자. 렉.
저는 개굴닌자 목욕탕집에 들어왔습니다. 목욕탕집.
조용히 하네. 나 지금, 아. 야, 정신 차려.
유튜브를
TIT 명령어가 성공적으로 실행되었습니다만 소리야.
개굴닌자 정말 너무 잘생겼어.
개굴닌자. 죽을래?
정말 너무 잘생겼어.
이거 네가 만든 거야.
이거 왜 이래. 형,
개굴닌자 얼마나 몇인데 개굴닌자를 얼마나 좋아해.
이거 지우 개굴닌자냐?
아니야, 개굴닌자야.
여기 지우 개굴닌자냐?
야, 박슈, 나
지우 개굴닌자네.
너희 목욕해?
<laughs> 이런 식으로.
너희 얼굴이 검은데.
박승훈요!
왜?
개굴닌자 집에 꾸며.
어?
어디야, 개굴닌자 집에
아, 진짜 부숴라. 부수라.
어?
부숴라.
어?
니 뭐하냐? 이거 빨간색 부수라.
무서운데, 아까부터 무서운데.
아니. 자. 야, 여기는 그냥 수영장이랑 목욕탕밖에 없고, 여기 전부 다 한 2년 동안만, 2년 맵인가? 아,
이거.
뭐? 잠깐만, 나 여기, 너희 렉,
뭔가
저희 곧 얼굴 소개할 겁니다.
나 대하우스
곧 오늘 첫 방송이야, 첫 방송. 근데 렉이 너무 심하네.
수준이
왜 이리 심하노? 마인크래프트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렉이 너무 심하네. 일단 소개를 해주세요.
태경입니다. 어디야?
아이고야. 렉 너무 심하니 일단 마칠게요.
대경을 스티브는
자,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자, 유튜브 입니다.
안녕.